자, 안녕하세요. 써나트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자, 잘 있었죠? 자, 오늘도 어김없이 흙놀이 선생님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빨간 모자 이야기. 자, 책과 함께하는 놀이 빨간 모자 시작하겠습니다. 뿅. 자, 어느 마을에 작은 소녀가 살았어요. 소녀는 할머니가 만들어준 빨간 모자를 쓰고 다녔는데 너무너무 잘 어울렸어요. 그래서 모두 이름을 부르지 않고 빨간 모자야 라고 불렀답니다. 빨간 모자야 놀자. 빨간 모자야 나랑 재밌게 놀자. 이렇게 빨간 모자라고 불렀답니다. 자, 하루는 엄마가 빨간 모자에게 말했어요. 빨간 모자야, 할머니께 빵과 포도주를 갖다 드려라. 숲은 위험하니까 한눈 팔지 말고 곧장 가야 한다. 네, 엄마, 다녀올게요. 자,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할머니한테 뿅 출발했답니다. 아우, 늑대가 나타났네요. 자, 빨간 모자가 숲에 들어섰을 때 커다란 늑대가 나타났어요. 안녕 꼬마야, 어디를 그렇게 안녕 꼬마야, 어디를 그렇게 바삐 가니? 할머니 댁이요. 빵과 포도주를 갖다 드리려고요. 할머니 댁? 할머니 댁이 어딘데? 이 길만 쭉 따라가면 돼요. 늑대는 아주 상냥하게 웃어 보였어요. 잘 됐군. 꼬마와 할머니를 한 번에 잡아먹을 수 있겠어. 크크크크. 귀여운 꼬마야, 귀여운 꼬마야, 저쪽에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단다. 천천히 구경하고 가렴. 정말요? 할머니께 꽃다발을 만들어 드려야겠다. 빨간 모자는 예쁜 꽃을 꺾으면서 숲속을 돌아다녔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말이에요. 그러는 동안 늑대는 어디로 갔을까요? 곧장 할머니 집으로 달려갔죠. 오, 오. 늑대는 할머니 집에 들어서자마자 할머니를 한 입에 꿀꺽 삼켰어요. 그리고 나서는 할머니 안경을 쓰고 할머니 모자를 쓰고 할머니 침대에 누워 있었답니다. 잠시 후 빨간 모자가 할머니 집으로 들어왔어요. 할머니, 빨간 모자예요. 빵과 포도주를 가져왔어요. 여기 예쁜 꽃다발도 있어요. 짠! 빨간 모자가 할머니 곁으로 다가갔어요. 그런데 오늘따라 할머니가 이상하게 보였답니다. 어? 할머니가 이상하게 보였대요.
오. 할머니! 할머니, 귀는 왜 이렇게 커요? 그건 말이야, 내 말을 잘 들으려고 크지. 할머니, 눈은 왜 이렇게 커요? 그건 이쁜 너를 더 잘 보기 위해서란다. 어? 할머니, 입은 왜 이렇게 커요? 그건 바로 너를 한 입에 잡아먹기 위해서지. 왕! 늑대가 벌떡 일어나 빨간 모자를 한 입에 꿀꺽 삼켰어요. 아, 오, 무서워라. 배가 부른 늑대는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면서 잤어요. 그 소리를 듣고 지나가던 사냥꾼이 들어왔어요. 이런, 늑대가 할머니를 잡아먹은 게로구나. 사냥꾼은 늑대의 배를 갈랐어요. 아이, 깜깜해. 늑대 뱃속이 너무 깜깜해. 빨간 모자 할머니가 늑대 뱃속에서 뛰어나왔어요. 빨간 모자는 할머니 품에 안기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제부터는 한눈 안 팔게요. 한눈 안 팔게요. 죄송해요, 할머니. 죄송해요, 엄마. 자, 그날 이후로 빨간 머리와 빨간 모자와 이 할머니랑 엄마랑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빨간 모자 이야기 어, 재밌었죠? 오늘은 빨간 모자에 나오는 늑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손가락 인형으로 만들라고 돌, 우리 흙놀이 한번 해봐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 따라서 우리 빨간 모자에 나온 늑대, 늑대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뿅! 자, 무시무시한 늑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어진 흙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손가락에 끼워줄 거예요. 자, 손가락에 어떻게 끼워주냐면 판판하게 판판판판 밀어서 보세요. 이렇게 자, 밀대로 밀어서 자, 한쪽 손가락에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렇게 손가락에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다른 흙 가지고 밀어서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쌓아볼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그 다음에 늑대는 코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귀도 있어요. 늑대 귀가 되게 커요. 늑대 귀도 이렇게 밝게 만들어서 귀도 이렇게 붙여주고. 오늘은 굽지 않는 흙놀이 하는 거예요. 책과 함께 하는 흙놀이. 자, 귀도 이렇게 붙여주고, 그 다음에 이빨도, 아, 눈 먼저 만들어준다. 눈도 이렇게 무섭게, 으, 으, 이쪽도 눈도 만들어주고, 자, 이빨도 만들어줄 거예요. 하나, 할머니, 할머니 눈이 왜 이렇게 커요? 그건 말이야, 우리 빨간 모자를 잘 보기 위해서지. 아우, 할머니, 할머니, 왜 이렇게 입이 커요? 그건 말이야, 맛있는 빨간 모자를 한 입에 꿀꺽 잡아먹기 위해서 입, 입이 이렇게 크지. 앙. 자, 이렇게 친구들과 늑대 만들기 한번 해보면서, 해보면서 빨간 모자 이야기에 나오는 줄거리와 이야기를 같이 또 친구들이랑 놀아보아요. 자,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